접합은 완료됐어요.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너무 깔끔하게 잘려나가서 쉬웠어요. 이봐요. 괜찮아요?
모두 기억났다.
기억났다니 뭐가요?
언니에 대해. 세실,
예.
나에게 무장과 장비를 다오. 지금의 무장과 장비로는 언니를 이길 수 없어. 돈은 없다. 외상하겠다.
그거 아시나요? 에덴에는 당신들, 그러니까 파이오니아의 전용이라고 부를 만한 장비와 무장에 대한 플랜이 있어요. 언젠가, 그 언젠가 당신들과 힘을 합치는 날이 올 때 선물로 주기 위해 준비해 놓았던 것이죠. 요한이 준비했어요.
왜 진작 주지 않았지?
플랜이라니까요.
언제 완성할 수 있지?
당신이 잘 협조한다면 2주면 가능해요.
그래. 부탁하지.
저야말로 잘 부탁해요.
언니. 레드후드.